자, 통일신라의 불교와 유교에 대해서 봅시다. 제일 먼저 우리가 언급해야 될 건 원효. 요것보단 좀 더 자세하게 다뤄야 되긴 하겠지만 그건 차후에 우리가 이야기하기로 하고, 자, 일심사상. 모든 것은 한마음이다라는 그런 뜻이고, 전에 설명드린 대로 이것은 백제이든 고려이든 신라이든 평화를 원하는 마음은 똑같다라는 이러한 방향으로 해서 신라가 통일된 국가로 변모하는데 아이디어를 제공합니다. 물론 원효 자체는 뭐 백제이든 신라이든 고려이든 모두 평화를 바라는 한마음이다 이런 말 한 적은 없지만, 그래도 적어도 이런 아이디어에 기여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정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화쟁사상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써지 않았네. 화쟁사상이라 해가지고 다툼을 극복하게 좋아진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 뭐 불교 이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은 원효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떻게 얘기했냐면, 바다가 있다. 그 바다가 잔잔하든 아니면 폭풍이 몰아쳐서 파도가 일어나든 결국에는 바다라는 근본은 변하지 않는다 라는 이러한 아주 기가 막힌 논리 비유를 통해서 화쟁이라는 화두를 얘기했었고, 그리고 아미타 신앙이라는 거는 뭐 아미타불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좀 여러 가지 얘기를 해야 되긴 하지만, 쉽게 얘기해서 자, 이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농민들은 글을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다 한자예요. 그러면 그 농민들이 뭐 귀족들처럼 뭐 불교 경전을 읽고 이러면서 이 불교를 받아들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원효는 이걸 어떻게 해결했냐? 나무아미타불을 외우기만 열심히 외우기만 하면은 너희들 마음속에 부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다. 이러한 방향으로 이 불교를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불교의 대중화에 기여를 했던 아주 공로가 있고, 그리고 의상대사는 원효대사와 함께 당나라로 유학하려고 하다가 원효대사는 해골물로 이제 깨달음을 얻고 당나라로 가지 않고, 의상대사는 당에서 화엄종을 배워 신라 화엄종을 개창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일체개과 이게 아닌데 <laughs> 잡았습니다. 자, 하나가 전체고 전체가 하나다라는 어떤 그러한 교리를 내세웠고요. 그리고 뭐 유명한 스님 원칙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뭐 현장법사의 제자라는 정도, 그리고 특히 또 혜초, 또 왕후 천축국전이라고 해가지고 인도를 다녀온 기행문을 남겼던 그러한 스님입니다. 그리고 자, 유교의 보급에 대해서 보면은 자, 국학을 설치해서 뭔가 유교를 체계적으로 교육을 시키려고 했고, 독서 삼품과 뭐 유교 경전의 이해 수준에 따라 관리 채용을 시도를 했긴 했습니다. 과거 시험처럼. 근데 과거 시험이 될 수가 없었던 거는 그 진골 귀족의 반대와 골품제 때문에 실시할 수가 없었고, 결국에는 그저 유교 경전의 이해 수준을 테스트하는 쪽지 시험 정도로 전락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발해의 어떤 이야기. 발해의 어떤 이야기는 전에도 한번 설명해봤지만 대조영이 고구려의 유민과 말갈 사람들을 모아서 동모산에서 건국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발해는 명확하게 본인들이 고구려를 계승했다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보낸 그 외교 문서에는 발해를 고려, 그리고 발해왕을 고려 국왕이라고 칭했던 그 흔적이 보이고, 뭐 인한, 대흥 이런 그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고, 일단 발해인들은 고구려인 지배층과 말갈인 피지배층으로 이루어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그 나라가 유지되려면 어느 정도 계층의 이동은 필요합니다. 그래도 발해의 의의는 뭐냐면은 신라가 차지하려고 했지만 그 차지하지 못했던 고구려 옛 땅에서나 그래도 그 압록강, 두만강 너머의 일대를 그래도 우리의 역사의 무대로 계속 간직했다는 그 측면에선 큰 의의가 있고, 자, 발해의 성장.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왕 때는 송화강 유역을 중심으로 해서 세력을 확장을 시키려고 했고, 대당 강경책, 그때 말씀드린 대로 산동반도를 직접 공략하거나 마도산에서 그 당나라군과 맞섰다거나, 이 산동반도는 장문효라는 그 장군을 보내서 공략을 지시했고, 자, 그 다음에 무왕에 이어서 3대 문왕은 체제를 정비합니다. 그리고 이 무왕 때 그 높아진 발해 위상을 활용해서 당과 친선 관계를 맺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도 더 이상 이제 발해를 자극하지 않고 그래도 대등한 어느 정도의 국가로 인정을 하면서 친선 관계를 맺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훨씬 더 유리했고, 또 무엇보다도 당나라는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사방팔방 적이기 때문에 굳이 발해까지 적으로 돌릴 필요가 없던 상황이죠. 그래서 당의 친선 관계를 맺고 문물 제도를 적극 수용했고, 그 다음에 신라와 일본과도 열심히 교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발해 선왕. 선왕 때는 발해 최고의 전성기였고, 당에서는 해동성국이라고 불렀습니다. 부르는데. 그리고 말갈의 여러 부족을 복속시켰고 요동에 진출해서 사실 이때 고려의 땅을 거의 회복합니다. 그리고 당과 교류를 확대해서 많은 사신과 유학생들이 당나라에서 공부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발해는 결국에는 926년에 거란에 의해서 망하는데, 이 발해의 멸망은 여러 가지 이견이 있습니다. 뭐 화산 폭발 때문이다, 아니면은 아니다 뭔가 다른 원인이다, 이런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어쨌든 발해는 멸망하면서 일부는 고려로 이제 귀부하고 일부는 끝까지 거란 그 땅에서 발해 부흥운동을 진행한데, 이 발해 부흥운동이 무려 200년 지속됩니다. 그리고 발해 그 통치체제를 보면은, 자, 삼성 육부제인데 당의 제도를 참고해서 독자적으로 운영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삼성은 정당성, 선조성, 중대사, 그리고 국가중대사는 정당성에서, 정당성 장관을 우리는 무엇이라 부르는 거니? 대내상이라 부르는데 이 사람이 국정을 총괄합니다. 그리고 정당성 아래에 좌사정, 우사정이 이원적으로 통치하면서 육부는 행정실무를 담당하게 되고, 자, 그리고 지방행정교육은 5경, 15부, 뭐 62주 이렇게 되어 있는데, 5경은 군사적 요충지에서 상경을 중심으로 5개의 그 5도의 교통망을 정리했고, 15부는 지방행정의 중심지로서 아래 주연을 두고 지방관을 파견했습니다. 그리고 촌락에는 토착가 세력인 수령이 다스렸고, 자, 군산 중앙군으로서 11을 두고 왕공과 왕과 수도를 경비했고, 자, 대외적인 상황을 보면은, 자, 당, 뭐 신라처럼 발해관, 뭐 신라원, 신라관, 뭐 이런 것도 설치한 것처럼 발해관을 설치했고, 유학생을 파견했으며 상경성을 따라서 당나라 장안성을, 상경성을 당나라 장안성을 본토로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주요 교육 보면은 우리의 천년의 그 특산품인 인삼, 그리고 가죽, 말, 도자기 등을 수출했고, 서적, 금은으로 서적 등과 그리고 금과 은으로 만들었던 그릇들을 수입했습니다. 일본은 당과 신라를 견제한 차원에서 정치, 경제적 교류를 했고, 신라는 신라도를 통해서 왕래를 했습니다. 일설에는 그 일본이 신라를 공격하는데 그 발해 협조를 요청했지만, 그때 그래도 그 일본이 신라를 같이 공격하자고 제의를 했던 그 시기에는 이미 발해가 신라와 어느 정도 관계를 개선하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일본의 그 요구를 거절했다는 그러한 기록도 있습니다.